하나 남았나? 그럼 39번까지 합시다.
어? 야구?
<laughs> 자, 세계 최강 쿠바 야구팀이 쇠퇴를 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팀의 전통과 뿌리가 왜 중요한지 알았죠? 자, 롯데 자이언트가 계속해서 맞죠? 힘을 못 쓰잖아.
요즘 조금 잘.
자, 갑니다. 1940년대와 50년, 20년, 2000년도 사이에 쿠바가 지배했습니다. 현우야, 와, 뭐 전 세계 야구계를. 자, 그들은 무려 첫 28회 월드컵에 대해서 그 중에서 몇 번이나? 25번이나 우승했다는 거죠. 대박이지. 쉽게 말해서 브라질 축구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5번의 올림픽 게임에서 몇 번이나 우승했다 해도 무려 3회를 우승했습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이 쿠바인들은 뭐뭐 때문에 알려져 있다. 맞지? for 자기역하고 뭐 때문에? 유니폼을 입는 것 때문에. 근데 어떻게 덮인 유니폼이니까, 그제 쿠바 팀 보면 똑같거든. 빨간색밖에 안 입어요. 어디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는. 됐나? <laughs> 자, 그리고 콤마입니다. 이것은 얘다 동격이다. 강한 뭐다? 대조와 이루죠. 뭐와 대조 이룬다? 그렇죠. 보수적인, 그보다 더 보수적인, 기억해라. 더 보수적인 북미, 유럽, 아, 북미 스타일과 더 대조를 이루는 건데, 자 보자. 북미 스타일의 옷은 뭔데? 회색 아니면 뭡니까? 흰색 바지를 갖다가 특징으로 하고 있는 팀이라는 거죠. 자, 갑시다. 자, not only A but also B. 아, 요거 좀 중요하다, 얘들아. 요거. 자, 요거는 문법적으로 중요합니다. 부정어구가 먼저 오면 어떻게 된다? 봐봐라. 동사와 그 다음에 주어가 자리가 바뀐다. 알았지? 해석해보자, 이거. 자, 쿠바인들의 운동의 재능은요, 뭐일 뿐만 아니라, 그죠? 훨씬 뭔데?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알았지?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쿠바인들은 자, 뭐 보였다? 심지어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뭐로부터? 그들의 유니폼 빨간색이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색깔로부터 말이에요. 알았습니까? 자, 그리고 경기가 not even 심지어 시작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은 맞죠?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뭡니까? 그 빨간 색깔에 대해서 겁에 질림을 받았다. 수동태 알았지? 완전히 겁에 질린 겁니다. 자, 몇 년 전, 이거 보자. 몇 년 전에 쿠바가 오히려 전통적인 유니폼을 바꾸었어요. 콤마 ing 현대화 시키면서 분사구문. 자, 병렬구조다. 요렇게 병렬구조. 자, 유니폼을 뭡니까? 현대화시켰고 아마도 다른 나라의 스타일로 어떻게 우리가 conform to는 순응하다, 맞추다, 일치하다. 알았죠? 따르면서죠. 자, 흥미롭게도 국가대표팀, 그 국가대표팀이니까 쿠바겠죠. 어떻게 했다? 그 시기부터, 즉 유니폼을 현대화로 바꾼 팀 이후부터 어떻게 쇠퇴했다라는 거죠. 알았나? 자, 묶어볼까? 어떤 국가? 요거 보자.
자, 봐라. 수십 년 동안 국제 야구 무대를 갖다가 주름 잡았던 이 그 나라가 어디지? 쿠바죠. 이 쿠바는 자, 정상에 오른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 이후로부터? 유니폼을 교체한 이후로부터. 맞지? 요렇게 시제일치 맞나? 현재 완료. 자, 마지막 갑니다. 결론. 따라서 전통이 그 팀에게는 뭔데? 매우 중요했다. 모든 팀이 아니다. 알았지, 얘들아? 쿠바 팀에만 중요했다는 거죠. 쿠바 팀에만. 아휴. 자, 보자. While이 뭐 하는 동안, 뭐 하는 동안 팀 브랜드와 그다음에 이미지가 어떻게 바꿀 수 있잖아. 맞지? 야, 변할 수, 조정할 수 있겠지. 맞나? 뭐 하기 위해서? 현 시대를 갖다가 뭔데? 유행을 따르기 위해서 말이에요. 이거는 인정해. 그렇지만 만일 이거 보자. 팀이 그 팀의 뭡니까? 전통이죠. 뿌리는 전통이다. 팀의 뿌리를 갖다가 버리거나 무시를 한다면은 오히려 부정적인 부작용이 어떻게 표면으로 나타날 수 있다. 됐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